재미있는 영화는 전 세계에서 동시 개봉! 감동과 웃음이 있는 <laughs> 어이해는 전 세계적으로 장학봉! 아, 요즘 뭐 목사님을 너무 띄워서 좀 보기가 좀 그렇다
네.
아니 내가, 내가 볼 땐, 내가 볼 땐 다른 목사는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띄울 수밖에 없어요, 우리 목사님은. 네. 아, 마지막으로 하죠. 전 우주적으로 장학!
<laughs>
안녕하세요. 오 년 동안 예배만 드리다가 드디어 지난달
오.
음.
교인 등록을 했습니다.
자, 오래 버텼네.
그러니까요, 야.
<laughs>
예.
오 년, 네.
말씀이 살아 숨쉬는 교회, 성도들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하나님의 은혜로 부흥의 축복을 누리는 교회, 이런 교회면 앞으로 평생 뼈를 묻어도 되겠다 싶더라고요.
오. 여보, 등록하고 예배 드리니까 기분이 또 다르더라고.
음,
그냥 뭐랄까, 어, 동거하다가 살다가 결혼식 하고 나서 진짜 부부가 된 그런 느낌이랄까? 응?
우리 진짜 오래 버텼다.
그치, 어.
세상에 솔직히 손님처럼 다녔잖아.
맞아.
그러니까 잘해줘서 고맙긴 한데 이제 오 년쯤 지나니까 이게 늙은 손님이 돼가지고 미안하더라고.
어. 음. 어, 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 어, 어, 어.
음.
그래서 말인데, 이번에 그 교인 등록 기념으로 헌금이랑 선물을 좀 제대로 한번 하는 거 어때요?
음, 음, 음.
어? 교회 재건축도 했고 필요한 것도 많으니까 그냥 이번에 우리가 확실히 당신 능력 되잖아.
어.
제대로 한번 우리 헌금하는 거 어때, 여보?
아니 뭐 나는 그 반대하진 않아. 근데 아이 근데 우리 너무 나대면 안 돼.
어, 아, 당신 통 크잖아. 응. 뭘 나대.
왜냐하면 등록한 지 얼마 되지도 않고서 뭐 그러면 사람들이 안 좋아할걸?
응. 그거 핑계 아니야?
그러니까 돈 내고 욕 먹지 말고 가만히 있자.
응, 응, 응.
좀 있다가 어떤 기회가 되면 그냥 한번
어. 확 그때 막 내질릴 거야?
확는 아니고 <laughs> 그냥 이번에는 찔끔, 끔만.
<laughs> 아유, 내 쫌팽이 내 이럴 줄 알았어, 진짜. 아유, 물질의 축복받기는 글렀어, 우리도. 아유.
이러는 거예요. 아, 전 진짜 큰 기쁨 드리고 싶었는데. 근데요, 진짜 남편 말대로 처음부터 이런 걸 크게 하고 나면 나선다고 욕먹을까요? 알아서 자발적으로 하면 그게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닌가 싶은데.
어, 그러니까요. 저도 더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이럴 땐 오이해?
목사님, 이럴 땐 어이해.
저는 이제 일곱 번 교회를 이사하고
음,
오.
두 번 건축을 하면서 이제 많은 교인들이 들어오기도 하고 또 나가기도 하고 다양함을 삼십오 년간 한 교회에서
음, 음,
음,
겪어봤어요.
음,
근데 이제 헌금을 하거나 또 교회를 위해서 헌신을 할 때 얼마만큼이 큰 거냐는 자기 기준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얼마만큼 크냐. 지금 우리 한번 크게 한번 하자라고 할 때 그 크다는 개념이 <laughs> 얼마일까 이제 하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음. 어.
근데 그게 혹시라도 자기 의가 되거나 내가 이만큼 했는데 나 좀 알아줘라고 하는 어떤 자기 과시가 되면 하나님은 절대 그거 안 받으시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은 과부의 두 렙돈을 하나님 더 크게 받으셨다 하는 걸 보면 우리가 어떤 자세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거냐, 뭐 등록해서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거 다 귀하죠.
음, 음, 음.
근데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제 예배당도 세 번을 짓고 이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새로운 교회들 중에 그런 분들이 꽤 있어요.
음.
풍납동에 처음 예배당 졌을 때 이제 그랬던 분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그분은 굉장히 좀 과시를 했어요. 또 이쪽으로 와서는 많은 분들이 이제 등록을 하면서는 정말 송구스러운 마음으로 어 제가 예배당 질 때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서 매일매일 이 많은 걸 누리는 게 너무 죄송스러워서 제가 볼 때는 굉장히 큰 예물들을 드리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음. 어. 음.
근데 그분들은 숨어요.
음.
어, 숨고 또 감격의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요만큼도 자기 과시를 안 하는 거죠.
음. 음. 음.
예, 목회를 이렇게 하다 보면 그런 분들 때문에 교회가 든든히 서가요.
음. 아.
구멍 나야 할 부분들이 메꿔지는 듯한 그런 감격을 느끼고, 아, 이건 정말 하나님이 저분에게 마음의 감동을 주셨구나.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음. 음.
이 재물이 많다고 해서 하나님께 헌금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음.
믿음이 좋은 사람은 재물이 없고,
음.
어.
음.
어, 또 재물이 많은 사람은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없어. 아유.
아우, 저분이 정말 재물이 있으면 우리 교회 빚 다 갚을 텐데,
어.
네.
그런 분들은 또 없어.
어. 음. 어, 저도 약간 그 말에 공감을 많이 하거든요.
네.
음.
딱 제가 딱 봐도 아, 저분이 물질만 있으면은 참 좋을 텐데 참 저도 항상 궁금했어요, 목사님.
어, 병림 씨, 현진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재물만 있으면 다 드릴 텐데 이제.
아유, 그냥 싹 다 드리죠, 뭐. 아유, 그건 또 아닌 것 같고 뭐.
<laughs> 근데 이제 이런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네.
어, 하나님 복권 십억만 맞춰주시면
어, 어.
네.
제가 <laughs> 오억은 하나님께 드리고, 어, 그리고 어, 내가 한 삼억은 사회에
어, 목사님, 제 얘기하시는 거예요? 제, 제 얘기 언제 들었지? 어.
음.
환원하고
어머, 나랑 똑같네.
음.
어.
이억은 지금 필요한 거 쓰겠습니다.
어.
음.
그런데 이제 십억이 딱 맞았어요.
네.
진짜 실제적으로 맞으면 십일억짜리 건물이 보여.
어. 아우.
오.
아우, 일억만.
일억이 모자라.
십일억짜리 건물이 보이니까 하, 일억이 더 있어야 되는데 이거. 그래서 일억을 끌어당기는 거예요.
음.
음, 그게 사람이더라는 거예요.
어. 맞아요.
예, 가장 멋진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냐면 철든 교인이에요.
예.
철든.
아.
어디가 부족할까?
음.
뭐가 뭐가 날까?
음.
사실 아, 재물도 재물이지만 교회를 이렇게 보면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어.
구멍난 부분들이 있어요. 이제 저희 교회는 늘 부족한 인원이 주차 안내위원이. 주차 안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일정한 시간이 되면 지치는 거예요.
음.
점점 인원이 빠져나가니까.
네네.
음.
그리고 봉사 인원이 점점 빠져나가면 음. 일의 양이 점점 많아지니까 그분들은 이제 자꾸 탈진하게 되고 저한테 와서 하선을
어. 맞아, 맞아.
음.
음.
하게 되는 경우죠. 저는 그래서 그래요. 어떤 일이든지 간에 감동으로 해야 된다.
음.
이게 과시나 또는 보여주기 위함이나 아니면 자기 의가 되면 안 되고 이게 감동이 돼야 된다.
음. 음. 어, 그치. 응.
음.
부인 되시는 분은
음.
네네.
그래도 되게 감동은 많이 받으신 것 같은데 남편이 아직 그 감동이 안 오신 게 아닌가.
음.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다른 사람에 비해서 우리가 헌금을 한다고 할 때 좀 많이 할 수 있는
음.
음.
재정적인 여유가 있는 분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몇 번 해봤던 것도 같아요.
음.
아.
음.
음, 그런데 그렇게 했을 때 이제 괜히 안 좋은 눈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고, 그리고 과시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었을 것 같아요.
어, 음. 어. 음. 음.
그런데 나는 천천히는 아니라고 봐요.
그치.
아.
지금 아니에요, 지금.
왜냐하면 이게 계산이 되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어. 음. 음.
처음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다.
어, 맞아.
음.
음.
두 번째 마음은 내 마음이다.
음.
세 번째 마음은 마귀가 주는 마음이다.
음.
그런 말이 있어요.
어.
네.
근데 내가 지금 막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동에 대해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 마음을 먹었을 때 정말 영적인 통이 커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면 그건 감동이죠.
음.
근데 그 감동이 생각이 많아지면 감동이 안 돼요.
음. 음.
음.
아, 저희도 많이 경험해보지 않았나요? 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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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음 주신 마음대로 했어야 될 때예요.
처음에 딱 왔는데 마지막까지 가, 가가지고 내 마음도 아니야 이제는.
<laughs>
사탄 마음 해가지고 이렇게 막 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네요.
응. 응.
네.
네네네.
남이 하는 것만큼 흉내 내는 거죠.
맞아. 예, 예.
흉내. 흉내는 감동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어떤 예물을 드린다고 할 때 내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께 올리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면 좀 부담이 돼야 돼요. 자, 보세요.
음.
저 여인은 비록 두 렙돈이지만 자신의 전부를 드렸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
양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고 가치의 문제다.
음.
그러니 자신의 것 전부를 드린 사람과 많은 것 중에 일부를 툭 떼준 거와는 전혀 다른 거잖아요.
음. 엄청 다르다. 음.
그래서 하나님께 드릴 때는 솔직히 부담이 좀 돼야 돼요.
음. 아.
저는 그래서 특별히 일천 번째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네네.
늘 천 원씩을 해서 일천 번째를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전 그건 아니라고 봐요.
음. 음. 음.
물론 천 원도 너무너무 힘든 분들이 있다면 그건 가능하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얼마라는 건 정해져 있지 않지만 내 마음속에 정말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만큼의 가치가 있느냐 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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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음.
다음으로 미루는 것도 아니고
음.
음.
지금 당장 또 남편과의 또 이런 게 문제가 있으니까 당장 또 하기도 어려울 것 같고.
음.
근데 남편도 자꾸 사람 눈치 보면 안 돼요.
예. 그렇죠. 예.
어, 저는 이제 교회 일을 이렇게 쭉 하다 보면 내가 못하니까 너도 하지 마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아.
어떤 결정을 할 때
네.
음, 음.
내가 부담되는 거예요. 이걸 결정을 하면 나도 일을 해야 되니까 내가 못하니까 너도 하지 마.
어.
이런 경우가 참 많이 있는데 내가 못하더라도 누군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어. 어. 음.
그래서 항상 문을 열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 네.
아, 네. 오늘 어떻게 말씀 들으시고 그 고민 해결되셨나 모르겠네요. <laughs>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고민 많이 보내주세요. 저희가 함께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전달. 여러분이 영상 선교사가 되어주시는 길입니다.
신앙생활 고민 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